보세요. 잠깐만 이제 일단 이게 닫았어요.
네.
그 다음에 이제 이게 랍바를 칠 때 랍바를 쳐야 되잖아요.
예.
그러면 여기 홈이 있잖아요. 이렇게. 그럼 여기다 여기는 좀 넓어잖아요.
음, 음.
그럼 여기 다 놓고 그냥 왜 안 들어가? 저번에 들어온다고 잘했는데 되네.
네, 싹 들어가네.
어, 되네. 이렇게 뺐다가 아니 아니.
자석이에요?
예. 여기 보시면 홈이 있는데
홈이, 홈이 있네, 홈이.
잘 안 들어가나 봐요.
아니, 올려서 넣네요. 살짝 올려 넣으면 되는 거예요.
음,
원래 대부분 이제 실 이렇게 놓고 랍바를 치다가 실이 끊어지든가 뭐 하면 이걸 빼거든요. 이제 끼야 되니까.
예, 예.
그런 경우를 많이 했는데 대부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많이 돼 있어요. 그다음에 이제 내가 뭐 원단 뭐 그냥 스테치만 때리고 왔다가 그러면 이게 빼고 이렇게 빼놓고 그냥 스테치만 때리든가 그러니까 두, 두 침으로 갔다.
음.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시접이요. 하나는 짧고 하나는 싸, 싸는 거잖아요, 얘가.
둘 다 싸는 거예요.
얘는 그냥 똑같이, 시접이 똑같아요?
예, 둘 다 싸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이게 보면 예, 얘도 얘도 여기서 여기서 이만큼 싸잖아.
아, 둘 다 싸는 거예요?
반.
음, 같이, 같이 싸는 거예요?
얘도 여, 여기서 이렇게 예, 같이 와이셔츠 다 그렇게 하잖아요.
아, 위에 거 싸고 밑에 거 같이 싸고 위아래를 똑같이 싸서 올라오는구나.
그렇죠. 예, 예. 똑같 예, 똑같이 싸죠.
아, 그럼 시접은 똑같이 줘야 되는구나.
예, 예. 근데 이제 제가 이거 이거는 잘 박을지 모르는데 한번 박아는 볼게요. 진짜 진짜 이제 보시면 아, 그냥 이게 잘 못 박는데 <laughs> 두 개를 놓고 두 개를 놓고 밀어놓고 예, 밑으로 예, 이렇게 들어가죠.
그럼 두 개를 같이 집어넣어? 아, 하나는 밑으로 따로따로.
이렇게 말려 들어가죠.
예, 예, 예.
예, 여기 말려 들어가고 얘도 얘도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말아줘야 돼.
이게 힘들게, 이게 힘들겠네.
이렇게 예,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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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, 이게 기술자가 하는 거거든요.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하여튼 뭐 기술자분들이 이렇게 해.
예, 그러니까 기- 처음에 들어갈 때, 음, 물려놓은 다음에, 어,
그리고 이렇게 박어. 그 다음에 보고, 예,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한 이 정도 들어가니까 이, 이게 뭐 말 그대로 여기서 이렇게 딱 잡고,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말겠죠.
아, 자, 아, 이거 연습이 필요하다.
그러니까 이런 연습, 예, 이건 이거는 진짜 연습이 필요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이렇게,
그 제가 눌러주는 게 있네.
예, 그래 이렇게 놓고 놓고,
아, 오케이. 오,
이렇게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해서 박히면 밑에가 말리고 위에도 같이 말리고.
정말, 오. 근데 이게 지금 조시가 맞는 거예요? 이렇게 밑에 봐봐.
맞잖아요.
뭐 끼어 들어간 거예요?
예.
아, 맞는 거예요?
예.
근데 이거 조시 맞추는 건 어디, 어떻게 해요?
바늘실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. 우리 그 미싱하고 똑같이.
아, 그거, 그거만 하는 거예요?
예. 뭐 헐렁거리면 우리 삼봉도 한, 한 줄 박을 때, 체인 박을 때, 체인 박을 때 이렇게 안 이쁘고 하면 좀 잠궈지고 막 그러잖아요.
근데 미시, 이거 미실은?
미실은 여기 있죠.
아, 그거만, 그거만 조절하는 거야?
예. 근데 미실은 거의 대부분 만질 일 없고 거의 위실만 거의 조정해요.
아, 그래요?
예. 예.
음,
그리고 이제 이제 뭐 일단 이게 뭐 박았다. 예. 이게 박고. 그 다음에 이제 땀수도 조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얘도. 예, 땀수는 이제 어디 있는지 어디 있는 거 보시면 열어요.
예, 예, 땀수. 예, 예. 네.
얘는 그게 좋아.
아, 너무, 어.
신형은 똑같이 오와처럼 땀수.